신규 4성 무기가 등장했죠. 다크 블레이자 시리즈인데요. 요 무기가 모양이요, 진짜 예뻐요. 모양들 살짝 볼까요? 자, 보면은 하얀색에 보라색 느낌 좀 나고요. 모든 무기가 이런 느낌이거든요. 무기들이 전부 다 모양이 상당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보니까 막 공파도 달려있고 이런 공명 에너지도 증가시켜주고 이런 옵션들이 달려있어서 요거 무기를 잠깐 봤었어요. 여러분, 이거 무기 성능이 어떨 것 같나요? 일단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4성은 4성이에요. 진짜 딱 4성 정도의 성능이에요. 자, 그래서 무기가 일단 여러분 성능이야 전부 똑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요것만 띄워놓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요거는 이제 직검이고요. 성능을 보면은 깡 공격력이 462입니다. 요거는 어떤 무기든 다 동일해요. 주 옵션도 공격력 18% 요걸 달고 있고요. 요 공격력 같은 경우만 놓고 보자면 일단 깡 공격력은요, 4성 무기들 중에선 가장 높아요. 5성에 비하면 떨어지는 건 맞지만 4성 중에서는 가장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깡 공격력이 높은 대신에 요 주 옵션에서 올라가는 공격력 퍼센티지는 조금 낮은 편이에요. 그리고 보시면은 효과가 있는데요. 무기 효과가 공명 스킬을 발동하면 공명 에너지를 회복하고 공격력이 증가됩니다. 에너지 같은 경우는 최대 10포인트 회복되고요. 공격력은 최대 20% 더 증가된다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 요거 무기 특징이 뭐냐면 딱 봤을 때 공명 에너지가 회복되니까 공명 해방을 더 쉽게 사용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요거를 서포터 무기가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도 있고요. 아니다, 딜러 무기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현재 있는 상황이네요. 그래서 요거를 잠깐 간단하게만 정리해봤어요. 뭐 큰 내용은 아닙니다. 자, 일단 무기 같은 경우는 깡 공격력이 높고 주 옵션은 공격력 18.2%를 들고 있죠. 무기 효과는 아까 이야기한 대로 공명 에너지 증가랑 공격력 증가예요. 아까 이제 청자분들하고 좀 이야기를 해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요, 이 무기가 메인 딜러를 위한 무기라고 생각을 해요. 왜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요, 사실상 서브 딜러나요, 서포터는요, 공명 에너지가 필요하긴 하지만 공명 에너지만 필요한 게 아니에요. 이 친구들을요, 가장 잘 돌리려면, 편하게 돌리려면 협주 에너지가 더 중요합니다. 물론 공명 해방을 사용하면은 협주 에너지가 차죠. 그런데 사실 공명 해방은요, 어차피 공명 에너지 필요한 거는 공명 효율로요 메꿔줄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거 같은 경우는 공명 에너지가 크게 중요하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서브 딜러나 서포터들한테는요. 오히려 협주 에너지가 더 중요하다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서브 딜러나 서포터 무기는 아니라는 의견이 많죠. 이것 때문이에요. 협주 에너지 채워주는 게 없으니까요.
그러면 이 무기가 4성이잖아요. 4성인데 다른 무기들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자, 여러분 지금 보면요, 명조의 4성 무기들이 이렇게 있거든요. 요 무기들의 깡 공격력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18형 공격력 388이에요. 그 다음 야기의 신념 413입니다. 상승의 선역도 413, 그 다음에 천공의 광경도 388이에요. 근데 이번에 우리 새로 나온 다크 블레이자 무기 무려 462예요. 엄청 높죠? 그럼 얘가 5성보다 높냐? 라고 물어보신다면 그러진 않아요. 5성이 훨씬 높습니다. 5성은요 기본적으로요 500대예요. 588. 증폭기 같은 경우도 500이죠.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요 무기 같은 경우는요, 대충 깡 공격력만 놓고 본다면은 4성과 5성 사이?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대신에 물론 주옵션에서 올라가는 게 조금 낫긴 하죠. 그래서 주옵션하고요, 개인적으로 무기 효과 이 부분에서 크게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하는 무기는 아니에요. 물론 공명 에너지 채워주는 거 좋아요. 공격력 올라가는 거 좋아요. 하지만 다른 무기들에 비해서 크게 메리트가 있는 무기는 아니라고 보긴 하거든요. 특히나 서포터가 쓸만한 무기는 절대 아니에요. 그 친구들은요, 협주 에너지가 더 중요합니다. 그럼 이 무기 같은 경우는 패스 무기랑 이제 비교를 해봐야 될 텐데, 4성 무기는 굳이 비교한다면 패스 무기랑 비교해야 되거든요. 근데 패스 무기랑 비교했을 때 패스 무기가요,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거의 대부분 상황에서 패스 무기가 더 좋은 게 맞아요. 왜 그러냐면 패스 무기는요, 공진을 하면 할수록 효율이 좋아지거든요. 그래가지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물론 지금 게임 초반이기 때문에 패스 무기는 공진을 하기 좀 어려운 건 있긴 하죠. 근데 나중에 여러분이 패스 무기가 돌파가 되면은 그때 되면 패스 무기가 더 좋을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 보면요, 메인 딜러한테 줄만한 무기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대신에 이거 같은 경우는 공명 효율이 좀 없는 메인 딜러, 내가 부업에서 못 땡겨왔어, 그럴 때는 어느 정도 좀 이득이 있다 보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5성 무기가 없으시거나 아니면은 패스 무기도 없어요. 그런 경우에는 요 다크 블레이자 시리즈를 채용할 만합니다. 깡 공격력은 높지만 공퍼 증가량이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에코에서 최대한 공퍼를 땡겨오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쓸만한 캐릭터도 좀 생각을 해봤는데 일단은 당근이 같은 캐릭터가 좀 쓸만하다고 봐요. 왜냐면 당근 같은 경우도 공명 스킬 쉽게 사용 가능하죠. 그리고 공명 해방 데미지도 강하고요. 앙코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앙코 같은 경우도 금주의 수호보다는 훨씬 좋아요. 그래서 앙코한테는 여러분이 만약 5성 무기 없고 패스 무기가 없다면은 앙코한테도 줄만한 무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의 딜러들도요, 충분히 채용은 가능해요. 가능은 한데 혹시라도 패스 무기 있거나 5성 무기 있으면 굳이 크게 육성하는 거는 추천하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다크 블레이자 시리즈가 이번에 이벤트로 준다고 했잖아요. 근데 그거 말고도요, 가차에도 등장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게 문제가 뭐냐면요, 여러분 가차 무기에 4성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다른 4성이 나올 가능성이 줄어들겠죠. 아무래도 쪼개먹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보면은 이 협주에너지 무기를 다 못 챙긴 분들 꽤나 많거든요. 뭐 기묘한 울림이라든지 뭐 판타지 변주라든지 행진의 서곡 이런 거 좀 없는 분들이거나 아니면 좀 돌파가 안 된 분들 꽤나 많은데, 이런 분들은 협주 무기 돌파하거나 뽑는 거가 좀 어려워질 수 있다는 거. 그것 때문에 오히려 이 다크 블레이저가 나름 괜찮은 성능은 4성 중에선 괜찮은 성능은 맞는데 욕먹고 있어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무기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뭐 성능은 그냥 딜러들한테 줄만은 하다. 대신에 내가 뭐 패스 무기라든지 5성 무기라든지 그런 게 있으면 좀 크게 육성하는 건 비추천하고요. 오히려 가차에서 협주 무기가 안 나오니까 그게 좀 꼬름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대신에 무기가 이미지가 상당히 이쁘기 때문에 아마 캐릭터가 무기를 끼고 있으면요, 눈은 즐거울 것 같아요. 아마 딱 그 정도이지 않을까요? 자, 그래서 이렇게 다크 블레이자 좀 봤는데요. 결론만 이야기하자면 명조는요, 여러분, 4성 무기는요 대놓고 이야기해서 크게 의미가 없어요. 뭐 판타지 변주 이런 거 아니면요 진짜 의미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명조는 여러분도 알다시피 5성 무기가 픽돌이 없죠. 픽업이 픽돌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4성하고 5성하고 좀 차별을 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여러분 5성 무기 있으면 5성 무기 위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